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큐로셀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최근에 큐로셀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큐로셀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큐로셀 최근 들어 어, 야금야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사실 이 종목은 상장 초기에는 굉장히 이슈가 많았던 종목인데, 예, 최근 들어서는 관심도가 떨어졌죠. 어, 여기 보시면은 거래량도 이때는 많이 터졌는데 지금은 뭐 거래량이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그래서 어, 관심이 없는 그런 상황인데, 예, 최근에 이제 바이오주가 좋잖아요. 예, 그런데 지금 올라오는 추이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앞으로 급등 가능성이 있다. 천천히 올라왔지만 어, 급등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은 어, 지금 보게 되면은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가장 높은 가격입니다. 물론 역사적 신고가는 사만 삼천 원이지만은 종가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미 최고가에 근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통상적으로 이 바이오주들이 신고가를, 역사적 신고가를 달성을 하게 된다라면은 어, 더 튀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큐로셀이 이, 앞으로 어, 지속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도 있고 급등세가 나올 수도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예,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모멘텀은 이 큐로셀은 뭐 똑같은데, 어, 이 카티, 이 세포 치료제입니다. 이제 국내에서는 뭐 가장, 어, 연구개발이 빠른 기업으로 어, 알려져 있는 기업이에요. 예, 그래서 어, 보시면은 신약 허가 막바지 단계에 접어들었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게 이 주 전에 나온 뉴스인데, 예, 그래서, 어, 모멘텀은, 음, 신약 허가. 그러니까 얘는 다 끝난 거예요. 어, 허가만 나오면 되는 거예요. 품목 허가 신청한 지 꽤 지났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빠르면은 육 개월, 늦어도 십이 개월 안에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 큐로셀이 작년 어, 십이월인가요? 예, 그때까, 그때 이제 신청을 한 걸로 이제 알려져, 알, 알고 있는데, 예, 지금 보게 되면은 원칙적으로 백이십 일 영업일 내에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제 지났죠. 음.
그래서 뭔가 이제 보완 요구를 하면은 평균 일 년가량이 소요된다라고 이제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뭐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이제 조만간 좋은 소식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거기에다가 주가는 신고가 부근, 만약에 좋은 이슈가 터진다라면은 어, 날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어, 그리고 요새 이제 패턴 중에 하나가 아, 토모큐브 패턴, 어, 요렇게 신고가인데 급등이 안 나오고 어, 올라갔다가 부진했다가 올라갔다가 조정 한번 나왔다 올라갔다 이런 패턴으로 지속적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이 가능성을 염두하시고 어, 큐로셀을 이제 바라보시면은 예, 좋을 것 같다. 아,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큐로셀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